食べるかな。 Flat
ギリ。
天気がいいね。
귀엽지 않아?
마지막 주 월요일입니다. 너무 행복해요. 집 갈 생각에.
안 아쉬워?
어, 아쉽지 않아.
근데 나도 뭔가 곧 떠난다고 생각하니까 아쉽긴 한데 그렇다고 일주일 더 살으라고 하면은 그것도 싫, 싫을 것 같아.
어. 못 살아. 맞아. 너무 아 힘들어.
돈도 많이 들고.
맞아. 집이 그냥 그리워.
나 내 침대가 너무 보고 싶어.
맞아, 나도. 커피 사들고 가요.
짠.
내가 잔다. 수업 시간 다 일렀어요. 가경 이거 우리 때문에 그런 거.
원배 닮았지 않아?
다시 다시.
걔가 안녕.
やばいやばい。
바이바이.
수업 끝나고, 아니 안 끝났어. 중간에 나와서 저희는 피크닉 갈 거예요.
예.
<laughs> 삼삼삼 기다리는 중.
바스.
너무 좋다.
날씨 좋다.
Nice weather.
예. サンドイッチ食べる。
食べるかな。
어, 마, 맛있어.
맛있었어?
근데 salty했어. 왜냐면 오스트레일리아 음식 음식이 달거나 짜거나.
아, salty?
어, 근데 이거 알아?
어? 치오요간.
이거 무슨 맛이야?
안,
파티한테 받았거든? 아, 진짜? 근데 고구마 맛이 진짜 맛있더라. Sweet potato.
아, sweet potato.
하나 둘 셋 하면 いただきます 해줘. 하나 둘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かわいい.
하나도 안 맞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분위기가 좋아. 우미다.
바다다!
응.
응. 의진 強い. 물어볼래?
내 거
물어
보러 갈래?
보러 갈래?
보러 갈래?
One more.
난 집에 고양이 물어볼래?
보러 갈래? <laughs> 우리한테도 알려줘.
보러 갈래?
우리는 이제 카페 行きます.
카페 行きます. Coming soon.
그리고 이거 뭐지?
それがじゃハマ가면야지.
엄마 고매야 돼.
전 다 까먹었어요.
소래가 짱. 엄마 고매야 돼.
それ が짜 혼매가 미야베.
Bounce bounce.
それ짜 혼마가 미야베.
가 소래가 짱. 엄마 고매야 돼.
아 존나 웃겨요. 네, 왔어요. 여기에다가 먹을 거예요.
바람이 안 불어서 좋아. Flat white 줄리.
너가 스펠링 말해줬어? 아니면 안 틀렸어?
안 틀려졌어.
結婚して. 근데 너무 다 떴다.
응?
다 떴다. 다 뜨거.
난 따뜻해.
다 뜨거 뜨거.
뭐야?
맛있어요.
늙었다.
와, 나 못생겼어.
아니야, 예뻐. 저희는 버스에 내려서 이제 걸어갑니다.
걸어가린다.
걸어갑니다.
고양이가 걸어가리.
猫が歩いています。
<laughs> 猫が歩いています。
마수?
뭐지? 뭐지?
진짜 예뻐. 저희는 숙소 와서 짐 옮기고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아, 진짜 힘들어. 면도살. 해.
다이앤.
어. 밤에서 <laughs> 아, 너무 귀여워.
Thank you.
너 말고. <laughs> 일곱 시 십사 분에 시드니. 저는 순두부찌개 시켰어요. 모에카모 순두부찌개. 세임. 음, 지은이는 아직 고민 중. 저는 버섯 순두부찌개고 모에카는 해물 순두부찌개예요. 지은이는 다이어트 한대요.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아!
어, 흰둥이. 아, 이름이?
お腹がいっぱいめっちゃいっぱいよ。
네, お腹がいっぱい。 그
バイ。
それがじゃほんまごめんやで。
それがじゃ
せーの。
それがじゃほんまごめんやで。
우리는 다 놀고 집에 가는데 모에카가 데려다 준대요.
운동했어요, 많이.
뭐,
삼 킬로그램 했어요, 삼 킬로그램.
발 더 빼, 발. <laughs> 허리, 허리. 아, 미친.
오줌 싸는데?
의진이가 또
또 어게
먹는 거예요. 아,
왜요? 안 돼요?
자기
아까 삼 킬로그램 뺐으니까 괜찮아.
응, 칼국수랑 pan 세 개 먹었었는데 또 치킨 먹는 거예요.
야, 이거 먹을까 이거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미니 부타장. 아, 이거 해. 어, 전부 먹어.
맞아.
어, 이것도, 이거.
근데 이거는 하나에 그건데 이건 여섯 개 이 정도잖아. 그러니까 이거 먹어.
응. 이거 먹어.
응. 월요일 마무리하는 시간. 주원이는 감자전 만들어 먹는다고 아까 감자가.
<laughs> 아니, 근데 내가 만든 내가 먹는 게 아니고 친구가 먹는 거야.
아, 진짜?
나는 와인 먹었어. 응.
너 안 취한다.
아니, 살짝 딸딸해.
진짜? 응. I love Sydney. You love me?
Yeah, of course.
<laughs>
Plural and singular nouns and uh,
저희는
초콜릿 카페에 갈 거예요.
Where, where are we going?
Chocolate cafe. We going to we I don't know.
The full, full name. Belgian chocolate cafe.
Belgian chocolate cafe.
Belgian, Belgian.
We going to Belgian chocolate cafe.
それがじゃ
어머,
네.
저희는 벨기에 초콜릿 카페에 行きます 했어요.
来ました。
来ました。
비슷했다, same.
Long black and 팬케이크 시켰다 시켰어요.
응, 頼みました。
頼みました。
Hey, say English. You learn English in Australia.
I ordered.
시켰다가
안 돼.
I ordered to
당연히 English hate.
Oh.
써, 써.
Maple, maple is blueberry.
Moeka said.
나 메이플.
딸, 아니 사과잼도 들어있어. 세노. 이제 말해줘.
오케이. 지금부터 바다 왔. 아, 어, 出てこない。わかんない。
아니 한국어 왜 이렇게 못해졌어?
응.
에?
에?
바다 갑니다.
바다 갑니다.
야. <laughs> 우와. 너무 private해서 좋아. 요트 같아. <laughs> 아, 왜? 해라, 해라.
綺麗やな。かわいい。ギリ、ギリハッピー。いや、ギリ、へ、ギリ、へ。
해봐봐. 근데 죽었어. 시내야.
침대를?
응. 시내야. 봐봐, 시내야.
안 되겠다.
Moeka가 방구로 죽였어. 오. 스게. 응.
진짜.
응. 우리 시내 하는 거 아니야?
응, 맞아. 아니, 안 무서워.
으에! 따이.
한 번! 더 위험해. 한번 할게요. 아, my sound 付き。私の
지은이랑 수정이는 저기.
응. 안토니오 second turn.
또 뭐야?
와, かわいいや。ドッグ좋아.
어, 어, 여기 하울의 움직이는 성 같지 않아?
어, 하루.
하울은 私の boyfriend.
<laughs> 아니야. 응.
우리 가면 슬플 것 같아.
응. 학교 안 갔었어요.
어, 저희 가면 Moeka holiday 신청한대.
어, 슬프니까? 친구가 없으니까.
슬프니까 아니잖아. 너 수업 공부하기 싫었었잖아.
아니야, 나 공부 좋아해요. 진짜.
웃어.
열심히 잘해요.
근데 어제 잤잖아. 그 <laughs> 아니야?
응. 졸리다.
잤다.
잤다.
어.
졸려서. 맞아?
응, 졸려서 잤어. 수업 시간에.
한 시간밖에.
かわいい, かわいい, かわいい.
ありがとう。
kus어. 야, 저 개가 너 무서워해. Hi. 아니야, 무서워서 그래.
Oh, Roxy, pick up, pick up.
타이거.
싫어.
우와, すげえ.
아, かわいい.
와, 진짜 커.
맘마.
하지마.
왜?
怖い.
너가 더 무서워.
이제는 다른 바다로 갈 겁니다.
네. 응, 응, 응. 아, めっちゃ天気がいいね。
天気がいいね.
날씨 좋다.
아, 맞아요.
아, 너무 좋다, 기분이.
나랑 같이 와서.
어.
그니까.
당연하지. 달라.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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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조심해.
너가, 너가 그러면 나도 죽어요.
<laughs> 미안해.
아니야. 진짜 예쁘다. 진짜 키레.
일어나.
아니,
이거 여기 시다 있어.
들어야지.
어. 어, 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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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라.
우와, 우와, 오라, 오라, 으, 예?
봐봐.
고아야.
니게르야, 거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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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있어.
우와, 우와, 진짜 커.
어. 우와! 마지 밑에 야바야. 그래. 사진 보내줘.
응, 응.
거. 영상行きます。
우미야.
바다다.
めっちゃ綺麗。ここめっちゃ綺麗。
응. 너가 더 예뻐.
응.
거짓말이야.
컸어.
<laughs> かわいいじゃない。
진짜 예뻐. 진짜 운이 너무 좋아.
うるさい？ 부럽지 않아? 부럽지 않아? 치라시.
Moeka가 시드 그 도 아니 도시보다 여기가 더 좋대요.
응.
왜냐면 오스트레일리아 느낌이 확실히 나서.
응.
やっぱりオーストラリアだ라고 했어.
응.
진짜 집 귀엽지 않아?
응. 근데 진짜 오키나와 같아.
응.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 너. 아, 今からガギョニがアイスを買ってくれます。
私の푸어야.
와, 멋있다.
저도 맨날.
ありがとう. 乾杯.
T.
B
B A L L.
Oh, smart girl.
Okay. A football scarf.
지금 시간은 한 다섯 시? 지은이는 편지 한 다섯 시간 동안 썼고 <laughs> 저는 어, 편집 한 시간 편지 쓰고 편집했어요. 이요. 네. 학교 마지막 날. 오늘은 마지막 날이에요.
Last day.
근데 주원이 지각했어요.
준비하느라고 늦었어요.
오늘은 beginner 아이들과 먹어요. Beginner 세 명 중에 내가 제일 똑똑해. Shut up. 모르는 사이야.
음, 레몬향.
재혁이 몇 점이야?
I need the pen.
점 받았다.
Pra nós, pra quê? Nós vamos para o Instagram? Nós vamos pro Instagram?
안토니오 엘로이자. 안토니오 엘로이자. 안토니오 엘로이자.
July, Julie, July, Julie.
안토니오 엘로이자. 안토니오.
July,
Julie. What's your name? Julie?
Julie.
Julie.
Jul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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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lie, no.
What's your name?
Moeka.
What's your name?
私もブブおばさん。かわいい。
Is this Mexico?
가면이
And Colombia is this? Yeah.
이야이요.
이야용.
안녕.
こんにちは.
안녕.
안녕.
Thank you.
사또.
뭐?
I'm sad.
Thank you.
시드니에서 제일 많이 먹은 것이 뭔가요? 스시하부양. 그렇습니다. Try, try.
어, I see you, I see. 응? 벌칙 타임. 조금 다 마시는 거 아니야?
어, 이미
적당히. 어. 더 커져. 우리 괜찮아? 어, 우리 우리 이거 맞지?
자, one, one shot.
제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와, 와, 와.
の
それが
오케이.
주원이가 구워졌어. 네? 만들어졌어요. 아리가또야.
그래서 오늘 어제 만난 친구들이랑 마지막으로 놀러 갑니다.
마지막 날 너무 좋다. 빨리 집 가고 싶어요.
저는 아니요. 저는 더 있고 싶어요.
저번에 왔던 카페 와가지고 시키고 있어요. 맛있게 생겼어.
맛있게 생겼어.
정말.
美味しく見える。 아, Moeka가?
어. 예.
좋아.
뭐야? 저번에 갔다가 너무 좋아서 또 왔어. 맺적이 이래.
이래. 어. 태권도 해. 어? 태권도. 아. 왜? <laughs> 나 무리.
아니야, 할 수 있어.
무리. 아, 위험해.
아부나이. 신발 벗어. 으, 다음에 다음에 할 수 있어.
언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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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뒤로 어 어.
이야. 이야.
귀여워. <laughs> 물개 같아. 어잉 어잉 어잉.
이렇게 큰 아사이볼 처음 먹어봐요. 되게 비싸다. 왜냐면 십사 점 오 달러였는데 양이 이렇게 많을 줄이야.
개맛있어.
아부나이!
이제
What's your name, puppy야?
What's your name, Poppy?
너무 귀엽지 않아?
유튜버다.
러블리야. 우와, 우와, 우와. 예. <laughs> 예. 집에 가자. 응? 어.
Change, change.
시드니에서 마지막 밥. 이제 비행기 타러 게이트로 가고 있어요. 연착이 안 되게 모두 모두 기도해주세요.
Vaping 및 전자담배는 기내에서 금지되어 있습니다.
시드니 끝!
오늘도.